네, 치킨도 먹었고 배도 안 고프니까요. 아, 드퀘 하겠습니다. 드퀘도 이제 좀 많이 왔어. 네, 한동안 쉬어가지고. 치킨 뭐 먹었냐고요? 뭐냐 이거? 치오남. 치오남인데 그냥 치킨만. 원래는 뭐 볶음밥, 떡볶이 막 이런 거 곁들여서 나오는 건데 치킨 요리하는 남자 뭐 이런 건가 봐요. 치오남? 근데 그냥 치킨만 세 마리 시켜 먹었어요. 아, 세 마리가 아니지. 한 마리인데 반반반. 세 가지 맛. 세 마리 먹으면 내가 파워후지. 한 마리도 못 먹어요, 좀. 어. 반 먹고서 반은 내일 먹으려고. <clears throat> 싸, 드래곤 퀘스트. 어우, 킬 때마다 소리가 커요. 킬 때마다. 여기만 소리가 커 항상. 들어가면 또 올려야 돼. 자, 레벨 이십팔에 플레이 시간 이십육 시간이에요. 미친거? 오지겠네 나. 자, 어쨌든 줄거리 한번 읊어보죠. 지금까지 줄거리다. 오브를 찾아 여행하던 맥콜 일행은 클레이모란 왕국에서 얼음으로 뒤덮인 마을을 보게 된다. 한참 전 얘기죠. 그 다음에 여기. 자, 옥좌의 방에서 또다시 마녀, 어, 마녀 죽이고 여왕으로부터 그토록 찾던 블루 오브를 받는다. 그쵸? 자, 모든 오브를 모은 맥콜 일행은 생명의 거목으로 가는 길을 열기 위해 시캐스비어 설원 동쪽 너머에 있는 시조의 숲으로 향한다. 그런 거였어? <laughs> 배부른 맥콜이 간다. 아, 대전에만 있는 거야, 치오남? 아, 그래요? 몰랐네. 근데 생각보단 별로예요. 먹지 마세요. 치킨은 어, 내가 인정하는 only one 치킨은 비에이치씨 핫투라이드. 그 미만잡. 무조건 비에이치씨 핫투 먹으세요. 지금 배달비 받느라 좀 그렇긴 한데 그 미만잡이에요. 자, 그래서 뭐 시조의 숲? 시조새? 거기로 가라는데? 어, 이제 뭐 오브 다 모았어. 그래. 아, 이젠 썸네일을 어떻게 해야 되냐? 썸네일 맨날 이제 오브 여섯 개 다 박았는데 이제 또 어떻게 변화를 줘야 되냐? 대충 돌려 막을까? 아, 문제야. 근데 어디로 나가는 거냐? 시조의 숲이 어디냐? 어떻게 나가냐 여기서? 섬이냐? 아닌데 설원으로 나가야 되는데? 아, 저기 있구나. 이, 이쪽에 있네요. 어, 하투 미만자 메모 메모 별표 치시고요. 내가 살면서 치킨을 한 번도 안 먹어봤다. 아, 근데 치킨 한번 먹어보고 싶다. 비에이치씨 핫투라이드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어.
시험이요? 치물리에 시험엔 나올걸요? 한국에서 제일 맛있는 치킨은 이런 거 나오면 주관식으로 나오면 비에이치씨 핫후라이드라고 쓰시면 <laughs> 만점 줍니다. 어, 지자랄이군. 어, 오케이. 아니, 실제로 치물리에 시험이 있대요? 어? 처자고 있네. 미친놈이. 자, 오랜만에 득회대상 왔으니까 반겨달라고. 어, 오랜만에 왔는데 자고 있어, 감히? 이거 누구야? 카미야? 아, 카미. 카미, 맞아. 한손검으로 바꾼 지 오래됐지? 이렇게 소리가 커. 어. 아, 너무 오랜만에 해서 뭘 해야 될지 기억이 안 나. 그래, 일섬 찌르기 막 이런 거 했지. 어, 극딜. 어. 어, 오랜만이야. 오랜만이야, 마르티나. 자, 맥코리는 뭐냐? 아, 전심 전령배기 그래. 킹심 빌령배기. 아, 역시. 할아버지는 쉬세요. 할아버지 맞아. 저번에 그거잖아. 그 야한 거 보다가 걸렸잖아. 불쌍하게. 기억이 나네. 자, 설원을 지나 제란다산 전방에 있는 시조의 숲. 위야 아래야? 위든 아래든 상관없었나? 이어져 있나? 아, 몰라, 가. 아니, 아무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깊게 만들어놨어 여기. 떡밥인가? 언니가 이용되는 건가 여기서? 주인공 일행이 저기에 갇히나? 저 긴 구덩이 사이에? 음... 자, 뭐, 어, 제란다산 아래쪽에 있네요. 아래로 갈걸. 아래로 가죠. 음, 메시 드리블 다 피하고요. 환상적인 볼 트래핑. 어, 오졌고요. 어, 다 피하고요. 그냥 일로 가는 거 맞냐 근데? 어디야? 나 왜 일로 왔어? 메시 병신아. 어디야 여기? 아, 말 타고 가자? 잘 왔네. 말 타고 가는 게 더 빠릅니다. 말이 있네. 자, 이쪽으로. 아, 나는 미니맵을 봐도 길을 모르겠어. 어, 미치겠어. <laughs> 아니, 진짜 영 점 오 초 주기로 미니맵과 전방을 계속 바꿔봐야 돼. 롤하는 것 같아. 어, 이쪽으로 하면 되나? 아닌데? 어디야? 이쪽이야? 아, 여기 이것도 못 넘어가. 왜 말이.
어, 뭐 왔다. 사배 한번 하고. 오케이. 자, 이쪽으로 가면 이제 오브를 다 모았는데 이제 그럼 사실상 보스가 떠야 되는 부분이겠거니 와 싶었지만 벌써 엔딩일 리는 없고요. 뭔가 또 뭔가가 또 다 모았지만 억 사실 요거였음 하면서 또 뭐 해야겠지? 이렇게 뻔하게 갑자기 끝나진 않겠지 이러고서? 갑자기 오늘 엔딩 막 이러진 않을 거 아니야? 아, 좋아. 카미도 이제 점점 키울수록 세지긴 세죠. 맞아, 카미도 이제 봉인된 스킬 트리 언제 열리냐 생각해보니까. 한마디로 엔딩은 아직 멀었단 얘기야. 그것도 아직 못 열었단 말이지. 어? <laughs> 뭐야 씨발. 아니 그냥 쳐 드세요. 어, 이럴 수도 있구나. 랜덤인가? 어, 샤달코. 계약하네. 얘네도 얼음 속성인가봐. 그래서 안 들어가나봐 딜이. 좋아. 카미 이제 쓸만해졌어. 다리 걸기. 그렇지. 거기에 맥콜이 전심전령으로. 아, 마무리. Good. 좋아요. 뭐 전투는 이 정도면은 좀 편해졌어. 어, 조개 껍데기 먹던 거 주네. 재활용하시네. 아, 왜요? 아, 몰라 몰라, 귀찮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아, 몰라. 갈 거야 나 이제. 여기 왜 이렇게 느려? 여기 얼음이네. 별것도 아닌 몹들이 계속 덤벼. 어? 나도 쓸데없는 사륙은 하기 싫어. 제발 덤비지 마세요 마물노무 새끼들아. 조용히 마왕만 무찌르고 암살하고 오면 안 되나? 어쌔신 크리드였으면 얘네 다 무시하고 그냥 마왕 성 가서 몰래 잠입해가지고 없애는 그런 자유도, 어, 이제 요즘 제이알피지도 그런 자유도 있어야 돼요. 어? 암살 루트 이런 거 있어야 돼요. 잠시만, 여기 맵 왜 이래? 빙빙 꼬였냐? 뭐, 뭐야? 어? 아, 뭐, 아, 뭐야? <laughs> 뭐지? 모르겠다. 일단 싸우고 보자. 아, 얘를 타야 되나봐. 타고 올라가야 되나봐, 여기 맵은.
어? 데스티니 가디언즈 업데이트 했어? 피씨판 샀어? 필요 없어. 뽕까지 다 뽑았어. 누가 풀포판 합니까? 키마로 하지. 아, 뭐해? 아니. 와. 어우. 어우, 은근히 세네. 어우, 뭐, 야, 왜 니네만 때리냐? 근데? 할아버지 빡쳤잖아, 그래서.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냥 힐이나 하세요. <laughs> 어, 화가 났지만 일단 힐은 해주세요. 나 화는 다음에 내시고, 참으시고. 주인공이 죽잖아요. 아, 좋아. 평타 쳐도 죽겠다, 이 정도면. 아, 근데 얘네가 아니라 반짝이는 애들을 잡아야지 타는 건데.
Things are looking up.
어머. 우리 바니걸 레벨업? 아직은 뭐 올릴 거 없겠지? 십칠 포인트. 그래, 맥콜은 그거였어. 이쪽으로 가서 양손검 이제 궁극기 기가블레이드 이십오 퍼센트까지 모아야 되고, 베로니카 세냐 뭐 얘는 버리고, 실비아 쓰레기고, 마르티나는 얘는 뭐 이제 핵심 트리는 다 찍은 거 같고, 이제는 뭐 그냥 요거를 열어보든지 아니면은 그냥 상시 힘 요런 거 찍든지가 사실 관건인데, 음, 손톱 트리는 아닌 것 같고, 방어력, 매력? 일단 요거 궁금하니까 요거 열어보죠. 어, 회심률 올리면 좋으니까. 얘 또 기가 막히게 좋은 걸지도 모르잖아. 까보면. 어, 장대비 찌르기. 그룹 하나를 무작위로 마구 찌르는 폭풍 같은 사연속 공격. 어머. 아, 그럼 휘슬기가 필요 없어지네 나중에는. 아, 근데 소비 엠피가 너무 많이 드네. 음... <clears throat> 모르겠어요 이거는. 뭐, 어, 뭐야, 탈 수 있네? 아, 개꿀. 저거 뭐 나중에 찍어보고 괜찮으면 쓰자. 그래서 어디로 가야 되냐? 어, 어디로, 어디로 가야 되냐? 어, 어디냐? 어, 뭐야? 어? 아, 여긴 나가는 길이야. 아, 이거군. 아, 그렇군. 찾군. 그래, 그래. 타야 되는 건 맞네. 타야 되는 건 맞아.
오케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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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아니, 아니 이럴 수 있나? 가능하냐? 아니, 곡괭이 게임도 아닌데. 아, 욕심 부리면 안 되겠다. 이거 무조건 하나씩 가야 돼. 두 개 이상 허락해주지 않네. 하나씩 가야 돼. 나비 날개. 그리고 아, 어지러워. 아, 게임 너무 어지러워. 아니, 점프력 좀 업그레이드 하세요. 어, 상자. 아니, 그걸 왜 못 가세요? 아, 웬걸. 웬걸 메달. 아니, 좀 시점이 어지럽긴 하잖아. 시점이 좀 어지럽긴 해. 쓰리디 게임이 항상 좀 그래요. 나만 그런가? 그래서 난 도트 투디 게임이 좋아, 사실. 그리고 맞아, 킹금감도 있고. 여러모로 쓰리디는 이 세상에 나왔으면 안 됐어. 쓰리디라는 개념 자체가. 이 세상 자체가 투디였어야 돼, 애초에. 얼마나 편하게? 어? 얼마나 편하게. 냉장고에서 물건 꺼낼 때도 어? 냉장고 딱 만지면은 삑삑 하면서 어? 메뉴가 딱 뜬 다음에 딱 골라서 딱 그냥 어? 도트 그래픽으로 싹 나오고 치킨 요런 거. 냉장고에 그러면 부피 이런 개념이 없이 그냥 막 들어가는 거야. 좀 미래 가면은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Who would have thought a place like this would be hidden away at the top of that mountain trail?
그나저나 뭐 왔네? 시조의 숲인가?
Oh, stop it, you. You're making me blush.
뭐 얘네 고향이야?
Wait, you mean this is...
It is indeed. Welcome to Arborea, home of the Keepers, the ones who watch over the world from beneath Yggdrasil's branches, and of Veronica and I.
그러면은 그냥 여기서 기다리시지. <laughs> 너는 있을 필요 없는데 그냥 여기 계시지. 우리가 우리가 픽업해 가면 되는데 말이야.
Mm-hmm.
왜 굳이 나와가지고 힘들게 스토리요 길게 만들고.
I always thought it was a little bit dull.
The altar in the vision we saw appeared to be in the highest part of the first forest, which lies just beyond the village.
어,
But we should stop off in Arborea before we head up there.
말을 넘겼다고요? 뭐 중요한 말 없었잖아. 자, 성지 람다 지네 고향이다. 끝인데?
O great and glorious Yggdrasil, whose holy heart is the source of all life, and to whom all life returns, we thank you.
아, 말이 너무 심했다고요? 아, 아 그거, 아 그거, 아 그거.
The withered leaves fall from your branches and Fresh buds spring forth in their place.
시끄럽고요.
One life ends and another begins.
뭐야 이거 할아버지 뭐야? 뭐야 애기가 안겨있네. 뭐지? 용산가? 이대 용산가?
Almighty Mother Yggdrasil, we pray that you will bless this...
어... 말넘심 그거 맨날 쓰는 거지 내가. 나 맨날 어 애들이랑 대화할 때 어? 야 친구 그거 너무 말넘심?
Ah,
야 너 말넘심? 맨날 그랬지.
well, well, our beloved twins return.
하나도 안 반가운 것 같아.
And how long have you two been loitering there, pray?
걔 오랜만에 보는데. 쌍현의 자매.
Good day, Holy Father. It's ever so nice to see you again.
사실상 개쓸모 없죠. 창렬 자매.
And
창자?
Ah, as do you, my dear.
아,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오타를 자주 치시니까 말 넘기심을 잘못 치신 줄 알았죠.
But, Veronica, were you not
여러분들은 그러니까 평소에 실수를 안 했으면은 제가 어?
taller when last we met?
이게 아니잖아요. 베로니카 여기 살 때는 이렇게 안 돼 있었나봐?
Anyway, that's not important right now.
베로니카 원래 모습도 좀 보고 싶긴 하다 사실.
What is important?
지금 너무 꼬꼬마라서 사실 바니건한테 밀려요.
Luminary.
그거 인정.
Can it...
Ah, what a blessed day this is! Not only do we... I am Benedictus, High Priest of Arborea.
성지 람다의 장로인 파나드입니다. 아,
Holy Father, on our travels we learned of a grave threat to this world.
세네랑 쌍둥이라고? 아, 달랐으면 좋겠는데.
A being of pure evil who plots.
그건 좀 혐인데? 너무 돌려막기잖아.
I see. So this Mordegon has corrupted the minds of Heliodor's best and...
음,
Yes, but we think we may know how to defeat him. We have to go.
생명의 구목.
There's an altar somewhere in the first forest.
다 설명해주네.
We think we can use the orbs to get up to Yggdrasil.
역시 쌍년의 자매. 역시
Ah, it is just as I dreamed it all those months ago.
쌍자신.
I saw you, my dears. You were climbing toward the Tree of Life, the luminary beside.
<laughs> 예지몽이야?
It was this vision that caused me to send you on your quest to seek him out.
어.
All is now clear. You were climbing toward the great altar of the first forest.
시조에서 꼭대기에 있는 제단으로 가는 광경. 아,
The path to the forest lies beyond the cathedral, as of course you know.
이 게임 엔딩도 한번 꿈꿔보시죠, 할아버지?
I will await you there. When you have all six sacred orbs in your possession, come.
여섯 개 오브 다 모았잖아.
Mm.
다 모았어. 아, 지금 뭐 모으기 전에도 여기에 먼저 오면은 요런 이벤트가 발생하는 그거 같은데. <laughs> 쌈자를 몰라. 쌈자를 몰라. 잠깐만, 퀘스트 없나? 그런 건 없는 듯? 어, 가자, 성당. 아, 얘가 퀘스트인가? 아, 할아버지네? 파나마? 아, 파나드? 파나마는 뭐지? 파나마는 뭐지? 많이 들어봤는데?
Well, honored luminary,
자, 오브를 다 모은 주인공 일행 할아버지를 따라갑니다. 뭐야 이게? 타로카드인가?
These pictures. They're incredible.
그거는 불타는 나무라네.
They tell a tale as old as Arborea itself.
음, 람다에 전해져 내려오는 신화의 한 구절들이지. 첫 번째.
The tale of the Luminary, a child chosen by mighty Yggdrasil, one sent to save us from disaster.
어, 그렇게 심오한 뜻이 이 그림 한 장에? 어? 그냥 불타는 나무인데? 용사가 어디에 있죠?
Our friend here is not the first to be known by that. At that time, the world of Erdrea was beset by a being of purest darkness, a being who sought to steal the very source of life itself.
그냥 알아서 뼈화살을 붙이시는 것 같은데 그 정도 아닌 것 같은데 이 그림은. 할아버지 이거 약간 국어시험 같은데?
And so, the World Tree marked out one among her children for greatness.
이거는 이거는 어? 로슈라는 전설의 용사가 있었나봐요.
He went forth to do battle with the Dark One.
현자 세니카.
But he did not go alone.
저 로브, 초록 로브 제가 세니카인가봐.
A band of heroes. Veronica, Serena, your friend here is the Luminary reborn.
어! 아, 그래?
And together, you are the reincarnation of his companion.
그래서 베로니카, 니카는 이제 베로가 가져갔고, 어? 세 앞에 있는 거는 세냐 가지고 간 거지. 이렇게 나눈 거지. 그래서 세냐 베로니카 딱 이렇게 이렇게 어? 가운데를 이렇게. 응? 오케이. 이과적으로 설명해드렸습니다.
As for Mordegon,
착, 딱, 어? 일 대 이로. 오케이.
I suspect that it is his darkness that your friend, the latest in a line of luminaries, was born to banish.
근데 저기 아직 그 뭐야, 베로니카, 세, 세니카 말고도 다른 동료들도 있었던 것 같은데? 걔네들은 왜 언급 안 하죠? 언급 노노냐? 뭔가에 속사정이 있나?
You must defeat him. The fate of our world depends upon it.
어, 뭐야. 이 안에 있는 거야? 그냥 우르노가가? 어, 뭐야. 막 무슨 최종 집결처럼 갑자기 들여보내 할아버지. 뭐야? 여기야? 그냥 여기야? 어디 저 멀리 어디 탑으로 천공섬 이런 데로 가고 막 그런 분위기 아니냐? 보통? 문 여니까 여기네. 어, 뭐야. 갑자기 나왔어. <laughs> 아니. <coughs> 아, 저렇게 돼 있는 거구나. 아, 구조가, 아, 아, 인정. 깜짝이야.
마을 구조가 특이하네. 얘네는 뭐야? 새끼들이 커플이야? 갈라져. 어, 미친거 잠깐만. 사 대 일이야? 하지만 아무도 오지 않았다. <laughs> 꼴 좋다. 어, 대단하군. 어, 얘는 네가 레드이터를. 얘가 파란데 왜 레드이터냐? 아, 개못생겼네. 자, 여기서는 휩쓸기로다가 블루이터 네 마리를 그냥 총총. 그렇죠? 약하긴 하지만. 그렇죠, 마르티나. 아, 좋아요. 아, 너무 많아서 혐이야. 원그리기로 블루이터. 어우. 아, 다 딸핀데 저거. 저 할아버지가 끝내면 되겠다. 할아버지 어차피 존나 약하니까. 사실 공격자로서의 능력 거의 제로시니까. 어, 이거 봐. 이거도 마무리 못합니까, 할아버지? 아, 진짜 할아버지는 어떡하냐? 이럴 거면 사실 세냐가 낫지 않을까? 할아버지 좀 애매해 사실. <laughs> 늙으면. 아, 그 정도는 아니고요. 할아버지 뭐 정정하신데 책도 보시고
Who else wants some?
정정하신 건 아는데, 아, 뭔가 애매해. 큰 도움이 안 돼 사실 전투에. 저건 또 뭐예요? 용신이네? 신룡님이네. 어, 대가리. 스카이 드래곤. 오, 이거 나 슬롯머신에서 본 것 같아. 이제 오히려 이렇게 혼자 나온 애들이 이제 편해 난. 이제 일 점 사에 대한 능력들이 다들 업그레이드 되셔가지고 일섬 찌르기 요런거. 기냥어 기냥어. <laughs> 하지만 맥콜은 미스 따위 없지. 기냥어. <laughs> 뭐라고요? 그 발언 좀 쓸쓸한데 그 발언. 여러분들은 뭐 여러분들도 다 똑같으면서 다 뭐 동지 아닙니까? 다 똑같지 뭐. 왜 반대로 가냐 나. 제 방송 보는 사람 중에 인싸인 사람은 없어요. 죄송하지만.
왠지 모르겠지만 그렇습니다. 통계를 내보니 신기하게도 다 아싸 천지야. 인싸들이요, 이런 거 뭐하러 봐? 나가서 술 마시느라 바쁘지. 인싸 새끼들. 술이나 많이 처마셔서 간이나 부으라지. 그 몸에도 안 좋은 거 맨날 마시고, 어? 맨날 시끄럽게, 어? 다른 사람들 식사하시는데 떠들고 막, 어? 그거 좋은 거 아니야? 남한테 피해나 주지, 인싸들은. 아싸들은 말이죠, 피해를 절대 안 줘요. 다들 착하고 순진해서 주변에 피해를 주는 일이 없다고요. 어? 혹시나 혹시나 피해 줄까봐 오히려 사리시는 분들이 많지. 피해를 주진 않는다 이 말이야. 고로 만약에 세상에 인싸와 아싸 중에 하나만 살린다, 타노스가 손뼉 그냥 딱 한다. 그럼 무조건 인싸들만 <laughs> 죽는 거야. <laughs> 아, 생각만 해도 행복하네. <laughs> 타노스가 죽인 절반들은 인싸일 거야. 어. <laughs> 아, 행복하다. 나는 안 죽을 거야, 타노스. 어, 타노스가 우리는 안 죽여요. 아, 그럼. 우리 죽여서 뭐해. 전투력도 없는 것들. 그나마 인싸들이 승질 더러워가지고 좀 쌈박질하고 이러지. 아싸들은 평화주의자들이라 쌈도 안 해요. 이거 뭐야? 부메랑인가? 매직 차크라? <clears throat> 그러네. 음... 최대 엠피가 증가하지만 쓸 필요가 없죠? 어, 버려. 이런 거 안 놔도 돼, 사실. 요런데 아이템 하나 딱 있어야 되는데 없네. 할아버지 지팡이도 기본 지팡이라고요? 그럴리가. 어? 나 할아버지 무기 안 사줬나? 카지노에서? 할아버지 안 사줬나? 아, 질풍의 반다나만 줬구나. 어, 아, 어차피 회복 마력이 이게 더 높으니까 그거 쓰세요. 할아버지 뭐 도움 안 돼. 아, 무기 바꾼다고 세지지 않아, 그렇게. 거기서 거기야. 맞잖아. 원래 쓰던 거 쓰셔야 돼. 늙으신 분들은 갑자기 바꾸면은 적응 못 하셔. 쓰던 거 잘 쓰시다가 이제 뭐 부러지거나 그럴 때 바꿔주셔야지. 괜히 갑자기 신상 나왔다고 지팡이 바꿔드리면은 넘어지셔요.
천공의 제단이 근처군요. 어? 바로 지름길이냐? 아니구나. 템 나오겠구나 여기선. 제가 또 효자라서 그런 거 잘 압니다. <clears throat> 아니? 성자의 잿가루는 뭐지? 도구네. 이렇게 시선이 돌아가? 가만히 있는데. 도구 너무 많은데 이거 어디다 쓰는지를 다 몰라. 아, 저주받은 물건을 정화한답니다. 어, 그런 아이템이 가끔 나오나봐요, 나중 가면. 얘는 뭐야. 더러워. 불속성 효자냐고요? 음... 아닐걸요?